오늘 또한 숨겨진 비거리를 찾는 시간입니다. 간단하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이 팁을 갖고 스피드를 더욱 증가시키고 비거리를 충분히 확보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백스윙을 통해서 확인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은 이 무릎과 무릎 사이에 이 공간이 만들어지는지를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연습장에서 뭐 친구분이나 가족분들이 뒤에서 촬영을 해주신다라면 이때 무릎과 무릎 사이에 충분히 공간이 만들어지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좋은데요. 이 무릎과 무릎 사이의 공간을 통해서 저희가 얻어낼 수 있는 거는 오른쪽 골반과 엉덩이가 충분히 회전되기 때문에 왼쪽 어깨가 충분히 더 큰 꼬임을 만들어낼 수 있고, 또한 이 팔과 손, 클럽을 잡고 있는 이 아크 자체를 더 충분히 키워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들어서 아크가 조금 좁으신 분들이나 어깨 회전이 조금 덜 되시는 분들은 이 무릎과 무릎 사이에 이 공간을 만들어 준다라는 이미지를 통해서 충분히 회전해 주신다면 아무래도 뒤쪽에서 들어오는 이 범위가 크기 때문에 스피드를 더욱 증가시킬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비거리를 낼 때 큰 꼬임과 어깨 회전을 많이 강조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왼쪽 어깨만 너무 큰 회전을 하게 이미지를 갖는다면 이러한 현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약간의 중심을 잃고 스웨이가 되는 현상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 저희는 센터를 잡고 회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깨를 밀어넣는다라는 생각보다는 무릎과 무릎 사이에 충분히 공간을 만들어 준다라는 이미지만 갖는다면 더 큰 꼬임과 스피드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무릎과 무릎 사이에 충분한 공간을 확보해 줄 수 있다면 저희는 더 큰 회전과 더 큰 이 범위, 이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더 비거리 낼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팁을 통해서 숨겨진 비거리 찾으시고 즐거운 운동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